안녕하세요. naturallove입니다. 지금 현재는 머리를 두피랑 여기가 어느 정도 말려진 상태이고요. 이 상태에서 보니까 어때요? 쭉쭉 뻗죠? 근데 이런 커트라인은 있어서 이렇게 생머리여도 커트가 되게 중요하다는 그 이유가 이런 실루엣 자체가 층이 있으면은 머리를 이렇게 쓸어 넘겼을 때 여기가 컬이 없어도 조금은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니까요. 3개월에 한 번씩은 꼭 끝에를 다듬어 주시고 요런 여기 실루엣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머리를 한번 말려볼 건데요. 저희 같이 수업에서 배웠던 핸드드라이로 말릴 건데요. 양쪽으로 나눠서 말려도 상관없고요. 한쪽으로 몰아서 말려도 상관없습니다. 한쪽으로 몰아서 말릴 경우 위에서 아래로 돌돌돌 말려주고 중간 부분을 다 잡는 것이 아니라 반만 잡습니다. 잡고 요렇게 앞쪽으로 돌리겠죠? 요렇게 요런 식으로 머리를 말려줍니다. 이렇게. 만약에 양쪽으로 말릴 경우에는 반을 나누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요렇게, 여기는 요렇게겠죠? 보면은 앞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돼요. 근데 얘를 할 때도 고객님 여기를 다 잡는 것이 아니라 반만 잡고 반만 잡고 요렇게 돌리는 겁니다. 그래서 한쪽 먼저 이런 식으로 위에서 아래로 바람을 주기도 하고 밑에서 위로 주기도 합니다. 너무 헝클어졌다 하면 다시 위에서 아래로 잡고 돌려서 이 행동을 계속 반복해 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다시 이렇게 해주고 다시 위에서 아래로 돌리고 중간 잡고 그 다음은 뭘까요? 바로 손을 오므려줘서 반원을 만들어줍니다. 요렇게. 그런 다음 끝에를 밑에서 위로 그대로 올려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런 다음 열을 줘야겠죠? 손에 열을 주고 식혀줄 때에는 살짝 더 올려서 식혀줍니다.
식혀주고 빼주고 하면 어때요? 여기가 돌돌돌 하고 말렸죠? 그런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표면을 깨끗이 정리해 주시면 머리가 풀었을 때 요렇게 웨이브가 집니다. 이쪽 한번 해볼게요. 여기도 정리하고 안쪽 인컬로 안쪽으로 요렇게 돌려줍니다. 잡고 요렇게 돌려주고 잡고 중간 잡고 돌돌돌 잡고 그런 다음 끝에 오므려야죠. 끝에를 그대로, 여기가 약간 정리가 안 돼 있다 하면 끝에만 살짝 굴려주세요. 그럼 여기가 모이겠죠? 이 상태에서 슉 하고 올려줍니다. 열을 주고 식혀줄 때 살짝 올려주고, 자, 이 상태에서 빼주면 여기가 어때요? 돌돌돌, 여기도 돌돌돌 돌돌돌 요렇게 오므려서 열주고 식혀주고, 요렇게 여기도 안 됐다 하면 다시 요렇게 오므려서 열주고, 오메메, 열주고 식혀주고 빼주면 여기 끝에가 예쁘게 말려있죠? 자, 이 상태에서 머리를 이제 이런 식으로 풀어보고, 그 다음에 보니까 앞머리가 너무 쭉쭉 뻗어 있어요. 이 상태에서는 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요. 하나는 그루프로 마는 겁니다. 그거는 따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 현재는 이렇게 말렸으니까 이 앞머리도 이 앞부분만 빼보시는 거예요. 그러면 제가 거의 고객님들 층을 쳐드렸을 거예요. 이 앞에를 잡고 얘만 방향 상관없이 내가 편한 방향으로 요렇게 돌려주시는 겁니다. 한번 해볼게요.
끝에를 또 밑에서 손으로 잡고 오므려서 열주고 식혀주고 식혀주고 천천히 있다가 빼주면 어때요? 볼까요? 여기가 요렇게 오므려져 있죠? 이 상태에서 이제 뒤로 넘기겠습니다. 자, 슉슉슉 하고 머리를, 아이고, 머리카락이. 자, 넘기면 여기 컬이 아까 쭉쭉 뻗은 거 기억나시죠? 여기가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죠? 이 상태에서 저희가 배웠던 여기를 센터로 반원으로 가르마를 타주고 이 뒤에 머리는 뒤로 빗질을 해서 갈라지지 않게, 그리고 볼륨이 여기에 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을 해줍니다. 그리고 평상시 머리 만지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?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를 한번 해주고 뒤에 볼륨 살려주고 옆에를 띄워줍니다. 여기가 푹 붙는 것이 아니라 요렇게 반대로, 아이고, 반대로 요런 식으로 만져주고 띄워주고, 이거를 항상 습관화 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고객님 이렇게 말라있는 상태에서 에센스로 한 번 더 아주 살짝만 짜서 손으로 많이 비벼서 끝에를 위에서 아래로 정리, 여기서도 위에서 아래로 정리를 해주고 요렇게 말아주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 해서 머리를 자연스럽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핸드드라이는 현재 실루엣만 만드는 건 끝이 났습니다. 화이팅!